안녕하세요. 자전거의 편안함을 더하다 코지모빌리티입니다. 오늘은 전동전국구 채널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벤틀러스사에서 새롭게 나온 XT7이라는 모델입니다. 예, 한번 쭉 보시면은 조금 깔끔해요. 예, 뭔가 너무 튀어나지도 않고 너무 없어 보이지도 않고 딱 그냥 그 기본기에 충실한 자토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 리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배터리 빼는 방법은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KTX형 배터리입니다. 48V에 20A 삼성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이 제품 금액을 들으신다면 이 정도 스펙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조금 이따가 마지막에 안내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배터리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USB 충전 포트가 기본 들어가져 있어서 어디 놀러 가셔서 핸드폰 충전하실 때 그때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달려 있어서 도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장착할게요. 장착도 꼭 눌러주시면 손쉽게 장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기계치예요. 못해요? 아닙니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측면에 충전 단자가 있고 그 밑에 빨간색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ON으로 해주시면은 전원이 공급이 되고요. 이제 전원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3초간 눌러주시면은 전원 공급되고요. 부팅이 됩니다. 자, 부팅이 되고 나면은 현재 속도 파스 단계는 0부터 1, 2, 3 트립, 그리고 I 버튼을 눌리시면은 정보가 넘어갑니다. ODO 누적 주행거리, 한 번 더 눌리면은 max speed, 한 번 더 눌리면은 평균 속도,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파스 단계는 십자 버튼으로 조절하는 거 아시죠? 예, 1, 2, 3입니다. 저중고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버튼이 있어요. 눌리시면은 헤드라이트가 나오고요. 네. 끄실 때도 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전기자전거의 거의 기본이죠. 이제 뭐 국룰이라고 할 수 있는 워킹 모드, 워킹 모드도 얘도 지원이 됩니다. 이 제품도 버튼을 떼도 5km 속도로 지원이 됩니다. 자, 브레이크 잡았다 놓으면은 꺼지겠죠? 네. 이렇게 꺼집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되게 간결해요. 그리고 시안성도 좋아요. 중간 센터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한 5인치 정도 될라나요? 아무튼 좀 보기가 좋아요. 좀 뭔가 이 일렉트릭한 느낌이 더 난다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클락션 기본 달려 있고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브레이크 시스템은 딱 기본기라고 했잖아요. 브레이크 시스템은 앞, 뒤, 와이어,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우리 그 홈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기계식 또는 전자식이라 하죠. 전자식, 기계식 다 똑같습니다. 네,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예, 요거는 충분히 튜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나는 유압으로 또는 나는 반유압으로 튜닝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서스펜션 기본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서스펜션이 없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앉아보면은 조금 푹신해요. 앞 서스펜션 한번 볼까요? 앞 서스펜션 반응 되게 좋고요. 이 정도 금액대에 이 정도 서스펜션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코일 서스펜션이지만 리바운드가 그래 너무 통통 농구공 튀듯이 튄다고는 안 느껴져요. 예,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얘는 도립식이 아니라 정립식 포크 서스펜션입니다. 그리고 리어 서스펜션이 없어서 불편할까 염려하시는 분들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앉으면은 안장이 되게 편해요. 안장이 되게 편해요. 그리고 승차감의 또 하나의 요인 중에 타이어가 있죠. 타이어가 팻 타이어입니다. 20에 4.0 팻 타이어다 보니까 공기층이 먼저 1차적으로 노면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를 하고 그 다음에 2차 운전자한테 보내줍니다. 만약 여기에 서스펜션이 있으면 더 좋겠죠. 네, 일단은 없어도 탈 수 있다. 없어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방 서스펜션은 전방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데 이것도 괜찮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면은 괜찮죠. 자, 그리고 와, 이것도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거 좀 많이 넣었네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기본 호미등 또는 브레이크 잡으면 브레이크 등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와, 이것도 신박해요. 이거 칭찬해, 칭찬해. 뭐가 또 있죠? 물받이가 스틸 소재입니다. 쇠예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쇠가 들어갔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러면은 여기서 물이 튀어 올라와요. 물이 튀어 올라오는데 이게 조금 더 롱으로 이만큼 더 내려갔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앞에도 이만큼만 더 내려왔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우리 벤틀러스 관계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조금 더 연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물론 금형을 다시 해야겠지만요. 그리고 이 제품은 기어가 없습니다.
보니까 기어 레버가 없어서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자, 자전거인데 왜 기어가 없을까요? 자, 일단 모터는 500W 모터입니다. 500W 모터여서 힘이 좋아서 웬만한 언덕들은 다 치고 올라가는데 일단 기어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기어만 넣으면은 더 가파른 언덕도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기어 튜닝 할 수 있습니다. 보니까 얘가 기어도 달 수 있게끔 freewheel을 sprocket을 달 수 있게끔 기본 자리가 다 있어요, 프레임에. 그래서 장착을 해서 튜닝을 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소 요소 다 따져봤고 시트도 되게 푹신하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뭐 없을 것 같은데 자꾸 나오죠. 자, 경사로에 세워놨을 때, 경사로에 자전거를 세워놨는데 자전거가 뒤로 밀릴까봐 불안하시죠? 밀려서 저 딴 데 차 쳐박으면 어떻게 하지 하고 불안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뒤로 가면 이렇게 스탠드에 걸려서 뒤로 더 가지 않습니다. 이런 기능, 물론 스크래치는 발생하겠죠. 하지만 요 스크래치보다는 고객님 자전거 안전이, 제품 안전이, 이런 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자, 이렇게 다방면으로 알아봤고요. 이 제품 금액 안내해 드릴게요. 제품 금액은 139만원입니다. 그리고 스로틀 추가하실 수 있고, 그리고 리어에 underbag, side bag, 뭐 또 추가 여러 가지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앞으로 벤틀러스의 많은 제품들이 나올 거고 굉장히 25년도 또 기대가 되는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벤틀러스 영상으로 쭉쭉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코지모빌리티 영상에서도 만나고 전동전국구 영상에서도 만나요. 저희 전동전국구 협력점은 전국 25개사가 있습니다. 예, 저희 코지에서 구매하셔도 저기 멀리 경기도 가셔서 서울 가셔서 전라도 가셔서 수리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저희 협력점 25개 협력점 중 한 곳에서 구매를 하셔서 가지고 오셔서 저희 코지에서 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분들 어디 가서도 수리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방문 또는 온라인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상 수리, 판매, 시승까지 다 되는 저희 코지모빌리티에서 벤틀러스 XT7 제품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